세상에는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다신 못 볼 것 같았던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되기도 하고요. 오래전에 연락이 끊어진 사람을 우연히 마주치게 되기도 하고, 헤어졌던 누군가를 시간이 흐른 후 다시 만나서 또 한 번 사랑에 빠지기도 해요.
소설가 박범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관계에서 끝이라고 쓰는 것이 사실은 제일 무섭다. 마침표는 문장에서만 사용하는 거지 삶이나 사랑에서 쓰는 말이 아니다.
잠시 안녕 한다고 다신 못 보는 게 아니죠. 어쩌면 길을 가다 우연히 마주칠지도 모르잖아요. 잠시 안녕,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예요.
또 다른 시작을 위한 쉼표. 서통방통도 개편을 앞두고 오늘이 마지막 방송인데요. 안녕이 아닌 쉼표 같은 3월 16일 서통방통 첫 곡입니다. 가호 시작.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가호 시작 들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통방통 DJ 영디 정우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짝꿍 DJ 열디 김병열입니다.
네, 병렬 DJ님, 저희 서통방통이 지난 2019년 4월 1일 공식 첫 방송을 시작했고요. 오늘 방송이 1주년이 되기 전 마지막 방송이에요.
네, 벌써 그렇게 됐나요? 예, 청래에서 음악 방송을 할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을 안고 서통방통을 추진하고 첫 설레임을 안고 마이크 앞에 섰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네요.
네. 네, 진짜.
예, 오늘이 개편 전 마지막 방송이라고 생각하니 한마디 한마디가 더 소중하고 이 순간이 너무 아쉽고 그렇습니다.
네, 우시는 거 아니죠?
그럼요.
<laughs> 네, 저도 그래요.
<laughs>
우리 서통방통 일기 DJ 작별 인사는 방송 마칠 때 하기로 하고요. 오늘 방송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대응 관련 고생하는 직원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예, 저희가 응원 댓글을 좀 받아봤어요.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특히 보건소 직원분들 고생 많다는 응원 많이 해주셨는데요. 코로나 퇴치자님, 서구보건소 여러분 많이 지치고 힘들 텐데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있어 자랑스럽습니다. 체력 관리 잘 하시라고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감사님이 보건소 직원분들이 흘린 땀 덕분에 서구 직원들이 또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네, 그리고 코로나 박멸님께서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직원들이 진정한 영웅이라고 댓글 주셨고요. 코봉이 박멸 요정님께서 모두 힘내라고 댓글 주셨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익명으로 코로나 삼행시까지 지어주셨어요.
네. <laughs>
홍진영 버전으로 읽어달라고 하셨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코,
코로나 너 로켓 타고 지구 밖을 떠나거라.
로, 나.
나 좀 쉬게. 다들 힘내세요 하셨네요.
네, 코로나 피해 최소화 대응을 위해서 정말 많은 서구 가족들이 고생하고 계신데 조금만 더 힘내시고 서로를 격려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들 파이팅입니다.
네, 이렇게 전 직원이 한마음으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만큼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늘이 개편 전 마지막 방송인데요. 이번 방송 어떻게 꾸며볼까 고민하다 오늘은 방송에서 미처 소개해드리지 못한 신청곡과 사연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동안 많은 직원분들이 서통방통에 참여해 주셨더라고요.
네, 그랬죠.
예, 그중에 제가 선택한 사연은 바로 이거예요. 자스민 님이 올려주셨는데요. 원래 애니메이션이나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한 영화는 좋아하지 않았는데 저의 이러한 생각을 바꿔준 영화가 알라딘입니다. 옛날엔 도둑이 왕자까지 됐다고 씩씩댔던 기억이 있는데 다시 보니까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파워풀한 OST가 나올 때마다 제 가슴이 다 두근두근했습니다 하면서 나오미 스콧의 Speechless 신청해 주셨어요.
네, 방송에 못 나가 아쉬우셨을 텐데 이번에 제대로 들려드립니다. 나오미 스콧, Speechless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
Here comes a wave meant to wash me away, a tide that is taking me under, swallowing sand left with nothing to say, my voice drowned out in the thunder. But I won't cry, and I won't start to crumble. Whenever they try to shut me or cut me down, I won't be silenced. You can't keep me quiet. Won't tremble when you try it. All I know is I won't go speechless. 'Cause I'll breathe when they try to suffocate me. Don't you underestimate me, 'cause I know that I won't go speechless. Written in stone, every rule, every word, centuries old and unbending. Stay in your place, better seen and not heard. Well, now that story is ending. 'Cause I cannot start to crumble. So come on and try to shut me and cut me down.
I won't be silenced. You can't keep me quiet. Won't tremble when you try it. All I know is I won't go speechless, speechless. Let the storm in. I cannot be broken. No, I won't live unspoken. 'Cause I know that I won't go speechless. Try to lock me in this cage. I won't just lay me down and die. I will take these broken wings and watch me burn across the sky. Hear the echo saying I won't be silenced. Though you wanna see me tremble when you try it. All I know is I won't go speechless, speechless. 'Cause I'll breathe when they try to suffocate me. Don't you underestimate me? 'Cause I know that I won't go speechless. All I know is I won't go speechless, speechless.
네, 나오미 스콧의 Speechless였습니다. 와, 좋긴 좋네요. 같이 듣고 싶을 만해요.
네, 자스민님도 만족하셨겠죠? 이번에는 제가 찾은 사연입니다. 목요일님이 올려주신 글인데요. 얼마 전 태어나서 처음으로 콘서트를 보고 왔어요. 현장에 직접 가보니 TV에서 보던 것과는 확실히 다르고 이래서 콘서트를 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내가 너무 문화생활을 안 즐기고 살았나 하는 후회도 되더라고요. 꼭 한번 가보세요. 강추입니다. 아, 혼자 가진 마시고요. 예, 신청곡 015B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그동안 문화생활 좀 즐기셨으려나요? 지금은 코로나19 때문에 야외 활동은 위험하니까 당분간 자제하시고요. 코로나로 콘서트 못 가는 아쉬움은 신청곡으로 달래면 어떨까요? 그때 그 감동이 담긴 신청곡 들려드릴게요. 015B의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참 오래됐지 우리 서로 헤어진 지. 나도 내가 없는 삶에 많이 익숙해졌어. 내가 그리워 한때는 친구에게 전화를 해 끝도 없이 울기도 했지. 이젠 모든 게 지난 일이야. 힘겹게 버텨왔던 모든 일들이 난 괜찮은 척 웃을게. 넌 하나도 신경 쓰지 마. 대신 너에게 부탁할게. 우리 아름답던 기억들 하나도 잊지 말고 이 세상 동안만 간직하고 있어줘. 모든 시간 끝나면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그때 그 모습으로 하늘나라에서 우리 다시 만나자. 그래 어쩌면 이게 잘 된 건지 몰라. 서로 아름다운 모습만 기억할 테니. 나이가 들어 주름살이 하나 둘씩 늘어갈 내 모습을 넌 볼 수 없겠지. 삶이 너무 힘들었지. 지고 세상에 찌들어가는 그런 모습 감추고 싶은 모든 걸 서로 보이지 않아도 돼. 제발 너에게 부탁할게. 우리 사랑하던 기억들 하나도 잊지 말고 이 세상 동안만 간직하고 있어줘. 모든 시간 끝나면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그때 그 모습으로 하늘나라에서 우리 다시 만나자.
대신 너에게 부탁할게. 우리 아름답던 기억들 하나도 잊지 말고 이 세상 동안만 간직하고 있어줘. 모든 시간 끝나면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그때 그 모습으로 하늘나라에서 우리 다시 만나. 너에게 부탁할게. 우리 사랑하던 기억들 하나도 잊지 말고 이 세상 동안만 간직하고 있어줘. 모든 시간 끝나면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그때 그 모습으로 하늘나라에서 우리 다시 만나자.
015B 세월의 흔적 다 버리고 듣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행복편지 전해드릴 시간이에요. 오늘이 벌써 20번째 편지죠?
네, 지난 시간에 도시과 이정혁 주무관님이 공동주택관리지원센터 오혜근 팀장님께 행복편지를 보냈었죠.
네, 오혜근 팀장님은 누구에게 행복을 전하셨을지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공동주택관리팀장 오혜근입니다. 제가 행복편지를 보내고 싶은 직원은 총무과 오순미 주무관입니다. 2016년 센터 개소 멤버로 함께 근무한 기간은 6개월 정도로 짧았지만 항상 미소 띤 얼굴로 남을 먼저 이해하고 배려할 줄 아는 인간미가 철철 넘치는 오순미 주무관이 있어 힘이 났습니다. 오순미 주무관님, 청내에서 간혹 마주칠 때마다 민원이 많은 걸 알아서 그런지 팀장님 힘들어서 어떡해요 하는 진심 어린 한마디가 정말 고마웠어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더불어 지난 인사에서 직원이 많이 바뀌어서 고생하고 있는 우리 팀원들 업무 부담이 클 텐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서로 조금씩 양보하고 도우면서 즐겁게 생활하자.
20번째 릴레이 행복편지 공동주택관리지원센터 오혜근 팀장님께서 총무과 오순미 주무관님께 보내셨습니다.
네, 팀원들 고생 많다고 격려 멘트까지 해주셨네요. 따뜻한 편지였습니다. 릴레이 행복편지는 개편 후에도 계속되니까요. 오순미 주무관님 행복편지 준비하고 계세요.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장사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이것은 방송인가 수다인가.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서구청 고품격 음악방송 서통방통.
나 결제하려다가 반려됐다.
또!
요즘 통 못 자.
통모자 그렇게 좋으면 붙들고 늘어져 봐. 쭉 이 통모자처럼.
대전 서구
통모자 행정.
행정도 구민사랑도
통모자처럼
대전 서구행정은
쭉쭉쭉쭉 계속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이신 분들 서통방통에서 축하해드립니다.
3월 16일부터 31일까지 생일인 분들입니다.
일자리 경제실 박소현,
재난안전담당관 김창배, 김동희, 자치행정과 박정미, 세무이과 한경희, 복지정책과 송환주, 장현진, 산업진흥과 고강호, 환경과 정우연, 김미정, 김우영, 최훈목, 황성학,
총무과 고문국, 우준봉, 백철일, 김선미, 이상주, 여성가족과 이종욱, 위생과 고동환, 백은솔, 박기석, 이현동, 김영덕, 공원녹지과 백철일,
공동주택관리지원센터 최재광, 김재철, 염동균,
건설과 이혜경, 고민정, 주차행정과 진병준, 권대하, 지적과 정은숙, 장수은
이다건, 황수진, 김별, 감사위원회 김종찬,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
오늘 서통방통은 개편 전 마지막 방송으로 함께했어요. 저희가 지난 2019년 4월 1일 공식 첫 방송을 시작으로 매월 첫째, 셋째 월요일 12시 35분에 어김없이 찾아왔는데요. 오늘이 서통방통 1기 마지막 방송이라고 생각하니까 감회가 남다르네요.
<laughs> 서통방통 일기 DJ로서 정말 영광이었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하다 보니 급하게 서통방통 일기 DJ로 활동하게 됐고, 예, <laughs> 여러분들의 사연 신청곡 소개해드리고 하다 보니 정말 정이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오가며 방송 잘 들었다고 아는 척도 해주시고 이런저런 조언해주신 분들도 많았는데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
네, 2019년 3월 시험방송을 거쳐서 4월 1일, 오늘부터 1일 하면서 시작했는데 와 함께했던 추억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네요.
예, 1년이 짧다면 짧은 기간이지만 이제 점심시간에 서통방통이 안 나오면 허전하다 하는 분들도 생기고, 그래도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서통방통을 통해 서로 소통하는 서구 분위기에 조금이나마 일조한 것 같아 좀 뿌듯하네요.
네. 그리고 아쉽게도 저 우영 DJ와 병렬 DJ는 오늘 방송을 끝으로 서통방통을 떠나게 됐어요.
네. <laughs>
<laughs> 네, 서통방통 일기 DJ로 행복했고요. 부족하지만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예, 함께했던 모든 시간이 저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곧 새로운 분들이 서통방통으로 함께 하실 거예요. 서통방통 2기 DJ가 여러분들을 찾아갈 건데요. 어느 분이 하실진 저희도 모릅니다.
아, 예, 아직도 정해지지 않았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예.
새로운 DJ가 함께하는 서통방통 2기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계속적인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렇다고 저희 영디, 열디 너무 금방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안 되죠. <laughs> 예.
<laughs>
어떤 분들이 어떤 매력으로 서통방통 이끌어 가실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도 이제 DJ가 아닌 청취자로 서통방통을 애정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세요.
네, 끝곡은 행복편지 보내주신 오혜근 팀장님의 신청곡으로 마무리할까요? 임영웅의 바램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통방통 일기 마지막 방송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기획 천지아, 연출 김승각, 기술 최재우, 홍보 오민희, 도가흰 김영석, 진행의 정우영.
저는 김병열이었습니다.
서구로 통하고 방송으로 통하는
서통방통 화이팅!
남은 오후도 화이팅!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